외신 읽어주는 남자 하루입니다. 오늘은 모든 외신을 뜨겁게 달궜던 소식이죠. 트럼프 탄핵 변호사 다섯 명이 전원 사퇴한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Fox NEWS에서 이 부분을 라이브로 업데이트 중인데요. 바로 기사 소개해드리겠습니다. Trump parts with lead impeachment lawyers a week before trial. 트럼프 재판 일 주 전에 선임 탄핵 변호사들과 결별. Former President Donald Trump parted ways with five of his impeachment lawyers just over a week before his Senate trial is set to begin. 트럼프 전 대통령이 상원 재판이 시작되기 일 주 전에 그의 탄핵 변호사 다섯 명과 결별했다. 먼저 트럼프 탄핵과 관련해서 간략하게 배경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지난 국회의사당 난입 사건을 선동했다는 혐의로 탄핵 심판대에 오른 상황입니다. 탄핵 소추안이 지난 이십오 일 하원에서 상원으로 송부됐고 그 심판은 이월 구 일에 개시될 예정인데요. 바로 다음 주에 있을 탄핵 심판을 앞두고 트럼프의 변호를 맡은 선임 변호사 다섯 명이 전원 사퇴를 한 겁니다. 자, 그럼 그 다섯 명이 누구인지 기사를 통해 전달드리겠습니다. South Carolina lawyer Butch Bowers and Deborah Barbier and former federal prosecutors Greg Harris, Johnny Gasser, and Josh Howard had left the defense team by Saturday, source said, calling it a mutual decision. South Carolina 변호사 Butch Bowers와 Deborah Barbier, 전 연방검사 Greg Harris, Johnny Gasser와 Josh Howard는 지난 토요일에 변호사팀에서 떠났고 이는 상호간의 결정이라고 제보자는 말했다. 사퇴한 다섯 명 중 대표 변호사인 바워즈는 이전에도 사우스캐롤라이나 공화당 주지사 마크 샌포드의 탄핵 사건을 성공적으로 방어한 것으로 잘 알려진 사람인데요. 트럼프는 탄핵 재판에 대한 변호를 흔쾌히 맡아주는 변호사가 없던 상황에서 최측근 중 하나인 사우스캐롤라이나 상원의원 린지 그램의 소개로 바워즈를 일월 이십이 일에 선임 변호사로 두었습니다. 그리고 데보라 바비는 전 연방검사 출신의 사우스캐롤라이나 변호사인데요. 친분이 있던 바워즈에 이어서 두 번째로 일월 이십오 일에 선임됐었습니다. 그레그 해리스와 조니 게서는 이제 공동으로 둘이서 변호사 사무실을 운영하고 있어요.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변호사업을 하고 있고 일월 이십팔 일에 마지막으로 합류했던 조시 하워드는 동부 노스캐롤라이나의 검사 출신 변호사입니다. 트럼프는 변호사가 구하기 힘들었다고 지금 얘기가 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측근들의 도움으로 하나하나 이 변호인단이 구성이 됐단 말이에요. 그런데 왜 갑자기 전원 사퇴를 했을까요?
아마도 모든 언론의 관심사는 이 부분이겠죠? 이에 대해서는 아직 확실한 이유는 나오지 않았지만 FOX NEWS는 이렇게 전합니다. The source said the lawyers left over a difference of opinion on the direction of the defensive arguments. 제보자는 그 변호사들이 변호 논리의 방향에 대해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어서 나갔다고 말했다. Another anonymous source told the Associated Press Bowers and Barbier left because Trump wanted them to make election fraud allegations during the trial. 또 다른 익명의 제보자는 에이피통신에 바워스와 바비어는 트럼프가 재판 중에 부정선거 혐의를 주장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떠났다고 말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트럼프와 변호인단 결별의 가장 큰 이유는 변호의 방향성에 있어서 의견이 차이가 나서였던 것 같습니다. 변호인단은 탄핵 재판이니만큼 탄핵 재판에서 이기기 위한 논리, 즉 퇴임한 대통령을 탄핵하는 건 위법이라는 점을 강조해서 변호하려고 했었으나 트럼프는 이 재판 과정에서 부정선거 혐의를 주장하면서 부정선거 이슈를 탄핵 심판장에서 거론하고 싶어 했던 것 같습니다. 아직 확실하게 이유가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만 앞으로 이 변호인단과의 결별이 트럼프에게 이 탄핵 심판에 어떤 영향을 줄지 눈여겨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후에는 어떤 일들이 예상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New additions were expected to join in the week ahead. 새로운 추가 인원들이 다음 주 안으로 합류할 것으로 전망된다. The upheaval injected fresh uncertainty into the makeup and strategy of Trump's defense team as he prepared to face charges that he incited the insurrection at the U S Capitol on January sixth. 지난 일월 육일 국회의사당에서 반란을 선동했다는 혐의에 대항할 준비를 하면서 이러한 사건은 트럼프 변호인단의 구성과 전략에 새로운 불확실성을 불어넣었다. 자, 새로운 변호인단이 빠른 시일 안에 구성될 예정이지만 아직 누가 될지 그리고 그 변호인단이 어떤 식으로 변호 논리를 펼칠지에 대해서는 미지수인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현재 상황에서 트럼프가 탄핵될 가능성이 얼마나 있는지에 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Trump was all but certain to be acquitted. However, forty-five out of fifty Republicans in the Senate voted earlier this month to dismiss the trial on a point of order brought forward by the Senator Rand Paul. 하지만 켄터키 공화당 랜드 폴 상원의원에 의해 제기된 탄핵 절차의 위헌안에 대해 이달 초 상원 공화당원 오십 명 중 사십오 명이 의결했기 때문에 트럼프는 거의 확실히 무죄 선고될 것이다. 트럼프 탄핵이 통과되려면 상원 삼분의 이의 동의가 있어야 하고 그러려면 공화당 의원 오십 명 중 열일곱 명이 찬성표를 던져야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탄핵 절차상의 위헌성을 지적한 공화당원이 오십 명 중 사십오 명인 현재 상황에서 트럼프의 무죄 판결은 거의 확정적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트럼프는 이 재판을 통해서 탄핵을 방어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나아가 부정선거에 대한 주장을 새롭게 펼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트럼프를 지속적으로 지지하고 있는 공화당과 이번에 들어올 새로운 변호인단이 이러한 부정선거 주장에는 어떤 입장을 보일지가 앞으로 우리가 지켜봐야 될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지난 미국 대선에서의 부정선거 의혹은 세계적으로 아주 큰 논란이 됐었습니다. 이제 바이든 행정부로 넘어가면서 부정선거 이슈가 서서히 묻혀가는 분위기가 좀 없지 않아 있었는데요. 지금 트럼프 변호인단의 전원 사퇴를 보면 어쩌면 오는 이월 구일 탄핵 재판에서 새로운 바람이 미국 정계에 불지도 모르겠습니다. 저희 외신남에서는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미국 대선 부정선거 이슈에 대해서, 그리고 트럼프 탄핵과 관련한 미국 정계의 움직임에 대해서 빠르고 정확한 소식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외신 읽어주는 남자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